콩콩콩 하나님의 가슴이 뛰는 소리 우리는 들을 수 있어요. 기다린 친구들이 예수님 앞에 올 때 콩콩콩 가슴 뛰는 그 소리. 우리는 주의 형상 따라 만드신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 가슴 뛰는 기쁜 일에 나도 기뻐하죠. 콩콩콩 우리들의 가슴이 뛰는 소리 친구야 들을 수 있겠니? 소중한 친구들이 예수님 앞에 올 때 콩콩콩 가슴 뛰는 그 소리. 우리는 주의 형상 따라 만드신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 가슴 뛰는 기쁜 일에 나도 기뻐하죠. 콩콩콩 하나님의 가슴이 뛰는 소리 우리는 들을 수 있어요. 기다린 친구들이 예수님 앞에 올 때 콩콩콩 가슴 뛰는 그 소리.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아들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하나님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나왔는데 우리에게 마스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희 목사님 설교하실 때 말씀을 잘 듣고 잘 기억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가장 최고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오늘은 주일이에요. 신나는 발걸음으로 교회에 도착했어요. 난생 처음 보는 기계가 내 앞을 막아요. 기계 앞에 사정없이 떼를 써 보아요. 문득 교회에서 온 문자가 생각이 났어요.
체온 측정 중이니 화면을 향해 서주세요.
기계의 안내에 따라 해보아요.
정상 체온입니다. 마스크를 착용해주세요. 정상 체온입니다.
정상 체온이면 통과예요. 에어샤워기에서 난데없이 런웨이를 해봐요. 온몸의 세균이 씻겨지는 기분이에요. 누군가가 꽃을 내밀며 환영하네요. 신나서 손을 내밀어요.
헛것이 보였나 봐요. 정신을 차리고 소독약을 구석구석 깨끗이 발라요. 출입 기록을 위해 휴대폰을 들어요. 카메라를 열어 큐알코드를 찍어요. 열리는 창에 이름과 전화번호를 넣으면 끝이에요. 좋은 세상이에요. 이제 예배실로 가요. 이번엔 편지인가 봐요. 얼마 남지 않았으니 힘을 내보아요. 고지가 눈앞이에요. 마지막 미션까지 모두 수행해 보아요. 모든 미션이 종료되었어요. 이제 예배실로 입장해 보아요. 예배드리는 것이 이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에요. 우리 모두 안전수칙 잘 지켜 안전하고 건강한 예배를 드려보아요.
자, 홀하이. 우리 벧엘교회 초등부 친구들 인사할까요? 홀하이. 자, 목사님은 지금 어디냐면 영주에 있는 도마, 예, 모습이 조각되어 있는 바위에 와 있습니다. 아, 우리 담임 목사님과 함께 예배 준비하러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목사님이 궁금해서 안부차 여기서 인사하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 나누는 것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홀하이. 오, 오, 이야, 와, 오, 친구들, 와, 우리 아까 인사했는데 목사님이, 아, 담임 목사님과 함께 우리 어, 간사님과 전사님과 함께 저기 멀리 도마바위라는 곳에 좀 다녀왔어요. 그러냐고, 급하게 오느냐고, 아, 막 뛰어왔네요. 자, 우리 친구들, 아, 우리 마음이 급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 우리 나눠야 되겠죠? 자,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펴고 자, 다 함께 우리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나는 하나님의 자비로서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이 마땅히 드려야 할 영적인 예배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한번 물어볼게요. 아, 여러분들 대표한다는 게 뭘까요? 국가대표, 축구 국가대표 이러면 어떤 거죠? 그렇죠. 축구 선수들 중에 우리나라를 대표한 선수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더 쉽게 어, 배구 선수 이러면 그렇죠. 우리나라 뭐 국가대표 배구 선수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배구 선수가 되는 거죠. 어, 뭐 또 얘기하면 어, 우리 교회 어, 뭐뭐뭐 아무개 대표라고 얘기하면 어, 우리 교회를 대표해서 노래 자랑을 하거나 장기 자랑을 하거나 아니면 뭐 예수님의 말씀을 전한다거나 뭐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을 이야기하겠죠. 자, 그럼 목사님이 계속해서 하나 더 질문할게요. 이 시대를 대표할 수 있는 것은 어떤 물건이 있을까요? 한번 친구들 맞춰보시겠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요즘 시대를 대표할 수 있는 물건이 뭐가 있을까? 그렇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아, 딱 하나를 뽑는다면 목사님은 스마트폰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자, 스마트폰으로 여러분들 할 수 있는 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그래요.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방법들이 많아요. 은행에 일들을 대신 본다든지, 아니면 친구들하고 멋있게 사진을 찍는다든지, 아니면 오늘 드려지는 예배나 혹은 여러분들이 어, 집에서나 혹은 교회 와서 어, 드려지는 이 예배를 기념하기 위해서 찰칵 한 장 찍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도 쓸 수 있고, 또 아, 수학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정말 어려운 문제니까 계산기를 꺼내서 딱딱딱딱딱딱딱 딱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와, 내일 아침에 어딜 가야 되는데 어, 그렇죠. 스마트폰을 딱 열면 어, 알람 기능이 있어요. 와, 목사님 거는 옆에를 이렇게 쭉 어, 그 옆에 핸드폰 옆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당기면 거기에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자가 나와요. 그래서 길이도 잴 수 있어요. 와, 되게 유용해요. 여러분들 이렇게 스마트폰은 우리에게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 꼭 필요한 것이 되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꼭 필요한 스마트폰을 좋게만 쓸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활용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오늘 교회 올 때 어땠어요? 교회 오면서 어, 가족들하고 같이 오는데 혼자 막 스마트폰을 보면서 어, 얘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오늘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예배를 드릴지를 얘기할 수도 있는데, 아니면 요번 주에 어떤 일이 있어서 어, 그게 중요해서 엄마나 아빠에게 혹은 친구들에게 아니면 오빠에게 누나 동생들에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아, 혼자 스마트폰을 하고 그런 시간들을 다 잊어버리기도 해요. 혹은 다른 친구들 다 있는데 혼자 외롭게 앉아서 스마트폰 그냥 카톡, 어, 다른 사람하고 대화를 하고 이럴 시간들도 충분히 있는데 카톡으로만, 대화로만, 에스엔에스로만 이렇게 대화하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아, 저녁 때 어우 피곤해, 그리고 이렇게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자는 줄 알았더니 그 안에서 우와 우와 게임 게임 이불 뒤집어 쓰고 빛이 안 나가게 몰래 눈을 이렇게 크게 뜨고 막 눈이 빨개지는데도 그렇게 몰래 <laughs> 게임에 집중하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또 어떤 친구들은 같이 이렇게 삥 둘러서 앉아 있는데 어, 서로 대화를 하지 않고 어 그래 안녕 하고 자리에 앉아서 서로 혹은 가족끼리 같이 밥을 먹는데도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이렇게 핸드폰만 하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목사님은 한번 여러분들에게 질문해보고 싶어요. 마샬 맥루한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스마트폰이 이제 우리의 몸의 일부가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걸 들어봤는데 어, 목사님이 요즘에 보니까 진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스마트폰이 없으면 어떤 사람들은 막 불안한 것을 느끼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디에 갔는데 스마트폰을 안 갖고 가면 갔다가 막 되돌아와서 다시 스마트폰을 갖고 다시 집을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유용하게 쓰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게 사용되어지는 것도 우리의 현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가운데에 대중문화는 우리의 삶 속에 들어와서 이제 일부가 되어버렸어요. 때로는 유용하게 쓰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도 많이 뺏어가는 나쁜 영향을 끼치기도 해요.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이러한 문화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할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자, 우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 그 내용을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 그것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인데, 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 다 함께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본받아요. 아멘.
맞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는 친구들이 되어야 하겠어요. 자, 그 첫 번째로 목사님을 따라서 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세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어야 하겠어요. 우리가 이 땅의 수많은 대중문화들 가운데에 우리의 마음을 뺏는 것들도 많지만 때로는 유익한 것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들을 우리가 유익하게 잘 활용하고 우리의 생활 가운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우리가 이러한 생활 가운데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어야 해요. 어, 말이 좀 어려워요. 그렇죠? 자, 이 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어질 때에 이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는 옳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기뻐하시는 거룩한 살아있는 제물이 되어라 라고 오늘 십이 장 일 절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이야기는 뭘까요? 뭐 어린 염소를 끌고 와가지고 옛날에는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어 진짜 이, 이 염소를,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었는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가 그렇게 어렵게 살아있는 생물을 갖고 와서 하나님, 이 양에게, 이 소에게 저의 죄를 대신해서 물어주시고 그리고 이 소를 혹은 이 양을 드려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니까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이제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대신하여 짊어지고 죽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진짜 살아있는 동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릴 필요가 없어요. 어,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우리를, 여러분들을, 목사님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의 제물로 드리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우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가 막 가가지고 그 뜨거운 그 불이 막 올라오는 그 제단 위에 털썩 앉아가지고 아 뜨거워도, 엉덩이가 뜨거워도 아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면 이러고 계속 앉아 있어야 될까요, 친구들? 그래서 하나님이 오 하나님이 막 와 그래 그거야 막 이러실까요? 아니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살아있는 제물이 된다는 것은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살아있는 제물로 하나님 앞에 기쁜 제물이 된다는 것은 되게 쉬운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생각이나 아니면 우리의 시간이나 아니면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나 아니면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 것들이나 아니면 앞으로 해야 될 것들이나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도록 하라는 거예요. 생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나쁜 생각하고 친구들에게 에, 이거 아니거든요. 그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신 것, 하나님이 보시면 와, 기뻐하실 수 있는 것, 그러한 마음으로, 그러한 생각으로, 그러한 모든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는 거예요. 꿈도 그렇고 만약에 우리 속에 뭐 무엇이 되고 싶은 거 그게 있어요. 그럼 그것도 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무엇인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자, 목사님이 이거를 또 쉽게 한번 얘기할게요. 정말 간단해요. 우리의 모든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행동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컷, 컷. 다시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는 길이에요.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배웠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본받는 친구들이 되어야 할까를 생각해야 돼요. 자, 우리 목사님을 따라서 합니다. 예수님을 본받는 친구가 되어요. 아멘. 그렇죠. 우리 친구들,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 살아있는 제사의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들을 드려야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드림에 있어서 그 마음이나 생각은 다 무엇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을 본받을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 지난주에 설교 제목 기억나는 친구들 한번 손 들어볼까요? 오, 있는데 지난주에 따라 따라 하나님 말씀 따라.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 따라. 다른 친구들은 세상의 즐거움을 쫓아가고 세상의 생각을 쫓아가도 우리는 누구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학원에서 누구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 따라. 가정에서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기를 결심했잖아요. 그렇죠? 그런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본받을 수 있어요. 예수님을 본받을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얘기하신 말씀 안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어요. 와, 그럼 이 시대를 본받지 않는 것이 무엇일까요? 와, 우리의 겉모양이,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마음처럼 그렇게 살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요? 하나님 말씀 따라 예수님을 본받는 친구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살아있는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생각을 드리고 우리의 모든 생활, 생활들을 다 하나님 앞에, 우리 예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럴 때 그냥 세상의 가치관과 기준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을 본받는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친구들이 되어야 하겠어요. 자, 이렇게 결심하고 결단하는 친구들은 우리 한번 목사님하고 인사할까요? 홀하이! 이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산제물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생활들을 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며 노력하는 친구들이 되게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나갈 때에 예수님을 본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하나님의 어린이임을 잊지 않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지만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예수님을 본받는 친구들이 될 줄 믿사오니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축복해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너 때문에 졌잖아. 궁을 빨리 썼어야지. 아.
어? 그 무슨 게임이야? 나 처음 보는데.
형, 이거 아직도 안 해? 요게 요즘 게임 순위 거의 일 위 할걸?
오. 아, 그래? 어, 그럼 나도 깔아봐야지. 음.
됐다. 와.
형! 형 왜 이렇게 잘해? 아, 완전 에이스였네.
그래? 아, 근데 이거 재밌긴 하다. 아, 학원 가야 되는데.
아니, 한 판만 더 하고 가. 그래, 한 판만 이기면 레벨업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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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아깝다. 아니, 한 발만 더 맞았어도 아, 이기는 건데.
어,
근데 형, 형 학원 안 가?
어?
벌써 한 시간이나 지났어.
어, 진짜네? 아, 시간 완전 녹았네. 안 되겠다. 어차피 늦은 거 한 판 더 하고 하자.
아, 나 배터리였어. 폰 꺼지겠다. 나도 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
아, 나도. 나 빨리 집에 가서 할래. 왜?
교회 안 가? 집 앞이야. 빨리 나와.
벌써 아침이야? 나 안 가. 아파.
어디가? 괜찮아?
어, 괜찮아.
어디가 아픈데?
아, 몰라. 그냥 아파. 나 바빠.
야, 야!
끊을게.
도건! 근데 도건 좀 이상해. 아프다는 건지 바쁘다는 건지.
어? 저기 도건 아니야?
진짜네? 뭐 하는 거야?
옆에는 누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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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어. 아, 한 판만, 한 판만. 오, 아, 진짜 한 판만. 어,
이 형이 제 핸드폰 뺏어갔어요.
뭐?
뭐?
야, 아, 아니, 엄마한테 폰을 뺏겨가지고. 아, 배고파.
자,
아, 저 입맛 없어요.
야, 먹지 마. 삼촌은 쟤가 뭘 잘했다고 먹을 걸 줘.
맞아요. 거짓말도 하고 교회도 안 가고 지보다 어린애 폰이나 뺐는데.
아, 잠깐 빌린 거라고.
일단 좀 먹어야지. 너 배에서 계속 소리나.
아, 저 먹기 싫어요. 저 진짜 아픈 것 같아요.
어디가?
몰라. 그냥 답답하고 불안하고. 별이야, 나 폰 좀 빌려주면 안 돼?
또 게임하게?
딱 한 판만 하고 줄게.
와, 얘 완전 중독이다, 중독.
게임을 지워. 아니다. 폰을 완전 없애버려.
야! 너네 핸드폰 없이 살 수 있냐? 너네도 하루 종일 핸드폰 하잖아.
그래도 우린 너처럼 중독은 아니거든?
별이랑 기쁨이도 핸드폰 너무 많이 하긴 해. 넌 카톡, 넌 유튜브. 하루 종일 보고 있던데? 벌써부터 스마트폰 없이는 못 살 것처럼 하는 게 걱정이야.
아, 근데 요즘 애들 다 그래요. 스마트폰 없으면 뒤처질걸요?
그렇긴 해. 폰으로 뭐든 다 하는데.
그러니까 더 조심해야 하는 거야. 스마트폰이 편리하고 꼭 필요하긴 하지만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면 안 돼.
그렇다고 진짜 스마트폰을 없앨 순 없잖아.
꼭 필요할 때 절제해서 균형 있게 사용해야지. 스마트폰 속에서 우리를 죄에 빠지도록 유혹하는 것들을 경계하면서.
절제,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도 노력해야지. 우린 늘 하나님 말씀대로 구별되게 살아야 하는데 스마트폰에 마음을 빼앗겨버리면 그럴 수가 없잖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난 정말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음, 일단 스마트폰이랑 거리를 좀 둬야 되겠지? 사용 시간을 정해놓거나 꼭 필요한 앱만 남겨놓거나.
자신 없긴 한데.
그래도 나는 노력해봐야지. 그래, 일단 하루에 두 시간, 아니, 딱 세 시간만 해야겠다.
그럼 난 유튜브 알림을 꺼야겠어. 그리고 하루에 딱 삼십 분만 할 거야.
건이는?
저도 게임 지울게요.
너 게임 꼭 지워라. 알겠지?
알았다고.
거울 좀 봐. 네 얼굴 완전 좀비 같아.
아, 게임 지우긴 지워야겠다. 자, 나 갈게.
어? 아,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너 이 게임 잘해?
아니요. 아, 네. 잘하는데 곧 지울 거예요.
너 레벨 몇인데?
만렙이죠. 근데 지우기로 했어요.
그걸 왜 지워, 아깝게. 그러지 말고 나 좀 알려주라.